날씨로 보는 북한 사회.
북한 지역 강수량의 경우 지형만큼 복잡한 지역 간 편차를 보이는데요. 연평균 강수량이 가장 많은 곳과 가장 적은 곳의 차이만도 약 천 밀리미터에 이릅니다. 국지적으로는 북동 산지 지역의 연평균 강수량이 육백 밀리미터로 가장 적고 동해상으로부터 공급되는 수증기가 백두대간과 충돌해 많은 비를 내리는 함경남도의 강수량이 천오백 밀리미터 정도로 가장 많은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도별 연평균 강수량 분포를 살펴보면 남쪽에서 불어오는 수증기의 공급을 가장 원활하게 받는 황해도가 가장 많고 산지가 많고 건조한 함경북도가 가장 낮은 분포를 보입니다. 함경북도의 연평균 강수량은 칠백이십삼 밀리미터로 그 자체만으로도 낮은 값일 뿐만 아니라 북한 전체 평균 강수량에 비해서도 백구십칠 밀리미터가 적은 양으로 북한 내에서도 강수량의 편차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계절별 강수량 분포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절별 평균 강수량을 보시겠습니다. 짙은 초록색일수록 강수량이 많고 짙은 갈색일수록 강수량이 적음을 의미하는데, 보시면 여름철에 강수가 집중되고 겨울철에는 강수가 거의 없는 건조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계절에 상관없이 황해도의 강수량이 가장 많고 봄부터 가을까지 함경북도의 강수량이 가장 적은데요. 겨울의 경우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차고 건조한 시베리아 기단의 영향을 받아 기온이 가장 낮았던 평안북도의 강수량이 사십 밀리미터로 가장 적은 특징을 보입니다. 편차상으로도 이러한 특징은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함경북도의 강수량이 북한 전체 평균에 크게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지만 북서계절풍의 영향을 받는 겨울의 경우에는 평안북도가 타 지역에 비해 평균 대비 가장 큰 마이너스 편차를 보이게 됩니다. 반면 남서풍의 영향을 받는 여름철의 경우 수증기 공급이 가장 원활한 황해도가 타 지역에 비해 북한 전체 평균 대비 가장 큰 플러스 편차를 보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북한의 최근 삼십 년, 즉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의 기후 특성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향후 이천백 년까지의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